왜 판대에서 수리 안 해준다 했다고요?
네.
산지 아직 일 년도 안 됐다면서요?
살 때 그 수리 그 보상하는 것도 추가로 해야 되는데 그걸 다 안 해가지고.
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보상 옵션이 있다. 이
여기 한번 잠깐 올려보세요. 보상 옵션이 없으면 수리 안 해준다고요?
네.
그 되게 유명한 사이트잖아요, 거기. 구매할 때 AS 옵션이 없으면 AS 안 해준다는 거예요?
옵션. 네.
그게 말이 되나? AS 옵션이 얼만데요, 그래가지고?
육만 원 추가였나?
육만 원?
네.
그러니까 자기가 팔긴 팔았지만 AS 옵션을 따로 구매를 안 했으면 AS 안 해준다?
네, 에이에스가 막 어렵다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둘러대가지고.
어렵다는 게 안, 안 된다는 말인 거잖아.
네.
어, 정말. 야, 한번 더 그 <laughs> 들어가 봐봐. 그런 옵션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상하네. 전원 한번 넣어보세요. 그 화면이 갑자기 안 뜨더라는 거예요.
네, 화면이랑 키보드, 마우스 이런 게 다 연결 자체가 안 된다고 나와가지고.
음. 아까 뚜껑을 열어서 청소를 했다고 했는데 뚜껑을 열고 어디를 청소를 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에어건으로 이런 데 위쪽이랑 요쪽이랑 해가지고, 네.
손대지 말고요.
전 해가지고 아니요, 부품은 안 뜯었고 에어건으로 바람만 쐈어요.
부품을 뜯었나요? 음. 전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한 건 아니죠.
네, 꺼져 있는 상태에서요.
에어건이라는 게 그냥 우리가 우리 쓰는 이런 거 말하는 건가요? 이런 거요?
네, 비슷해요. 네, 저, 네, 저거예요.
컴프레셔로 한 건 아니죠?
쿠팡에서 컴퓨터 청소용 에어건 막 이런 거 사가지고 그걸로 한 건데.
잠깐만, 이거 조립도 거기서 해준 거 아니에요?
네, 조립도 거기서 해서 온 겁니다.
이거 나사를 안 채워놨는데 이런데? 여기도 안 해놨는데?
어, <laughs>
아, 이거 있네요, 따로 서비스에.
그 아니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이, 뭐, 아니 여기 뭐
네,
예?
나사가 있는.
standoff 나사도 안 채워놨잖아.
음,
야, 정근아 이리 와봐. 나사도 제대로 안, 나사 다 풀려 있는데 지금 이거? 계속 돌아가잖아 지금.
예.
본인이 풀었나요 혹시?
아니요, 저 제가 건든 거는 전에 그래픽카드 그거 생겨가지고 얘만 뺐다 꼈다만 했었는데.
나사가 안 어둡다. 어둡다. 어둡다고.
아, 저한테 하는 말인지 몰랐습니다.
어둡다고 씨. 네가 햇빛 나사들이 제대로 이봐. 음, 이거 이래 돼 있는데? 아, 이것도 다 안 채워놨다. 헐렁헐렁하게 돼 있네 나사들이. 조금 약간 그러네. 본인이 그 AS 옵션이라는 걸 없는 걸 알고 샀다는 거네.
네, AS 옵션을 선택을 안 했었어요.
음. AS 옵션을 선택을 안 하면은 AS 안 해. 씨피유가 뭐죠 이게?
씨피유가 잠시만요, 한번 봐볼게요.
오천육백 엑스네요. 그게 옛날에 있었어. 에이치피인가 델에서 구매할 때 일 년 warranty, 삼 년 warranty 해가지고 그런 게 있었거든. 그래서 그걸 살 때 같이 사야 되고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아니 조립 컴퓨터에도 그런 걸 붙여서 팔아?
네.
야, 거기만 그런 거야? 다른 데도 다 그래?
다른 데도 대부분 다
AS warranty를 따로 받아?
네, warran.
응? 응. 진짜 장사 특이하게 한다. AS warranty 따로 있고, 컴퓨터 부품에서 남겨먹고, 그래픽카드 이걸로 꽂아서 한번 해볼게요.
저도 한번 초기 불량 생겼어가지고 한번 바꾼 건데.
어떤 거 그래픽카드요?
네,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불량인지 아닌지만 봐주고, 다시 말하지만 지금 명절 전에 아까 조립 대기하는 게 마흔다섯 대예요. 뻥치는 게 아니고 정말 시간이, 야, 이거 케이블 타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안 좋은데, 케이블 타이 이렇게 꺾어 꺾어 해놓으면은 이 안에 여기가 단선이 생겨요.
아, 네. 네. 어, 네.
이렇게 접어버리면은 이거 이렇게 하면 끊어진다고.
아,
야, 이렇게 조립하면 안 되는데. 사람마다 스타일은 있지만 전선 안에 케이블이 이렇게 했다가 탁 하면은 부러진단 말이죠.
아, 네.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전기 공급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전원을 한번 넣어보세요.
되나?
들어오죠? 본인이 하다가 뭐 안에 일시적인 충돌이 생긴 것 같아.
아, 다행이네요.
예, 네, 그죠? 두 시간씩 이거를 컴퓨터를 들고 뛰어올 게 아니에요. 부품 재장착 그런 것만 해봤어도 충분히 되는 거고.
네. 아니, 뭐, 저 막 맨 처음에 했을 때 막 뺐다 꼈다가 막 그래픽카드 뺐다 꼈다 전원 막 방전시켰다가 다시 해보고 해보고 안 돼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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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는 걸 똑같이 했는데 집에서 안 됐는데 여기서는 <laughs> 되죠, 그죠? 음, 그런, 음, 그런 거.
감사합니다. 아,
그런 거는 정식적으로 좀 항의를 해도 될 것 같은데.
그 정도인 건가요?
아니, 아니, 그, 참 그런 건 아니에요. 또 그 가게가 규칙이 그렇다면은 그렇지만 보통 가게들도 그렇게 하나?
아, 모르겠네.
나는 전혀 잘 모르겠네.
일단 못 하.
이거 점검비 받고 끝내라. 응. 컴퓨터를 파시는 분들마다 이렇게 규칙이 있으니까 그거 하긴 한데 마진 다 챙겨놓고 warranty를 또 받고 하는 거는 조금 아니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안 됐으면.